무질서한 진자의 움직임. 안녕하세요. 부산과학체험관입니다. 이 전시물은 여러 막대와 베어링으로 이루어진 시스템이 유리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의 T자형 막대 가장자리에는 세 개의 막대가 베어링이 장착된 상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T자형 막대의 가로 세로가 교차되는 지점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방문객은 돌출된 손잡이로 진자를 회전시켜 놓습니다. 진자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배경 구조물 때문에 잘 안 보이는군요. 뒤편에 흰색 판을 갖다 대고 다시 볼까요? 네, 각 진자들의 운동이 예측 가능한가요? 이것은 일반적인 진자의 모습입니다. 우리 비교해 봅시다. Tracker 프로그램을 본 진자의 움직임입니다. 네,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규칙적으로 반복되어 쉽게 예측 가능합니다. 이와 비교하면 무질서한 진자의 움직임은 어떤가요? 이것도 tracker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진자의 움직임은 매우 혼란스럽고 복잡하게 보입니다. 사실상 진자의 운동은 물리학의 예측 능력이 무시될 정도로 매우 복잡하면서도 다소 기발하게 비틀리고 회전합니다. 이러한 혼란이나 비선형 운동은 초기 조건의 작은 차이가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들 때마다 발생합니다. 작은 초기 조건의 차이 때문에 회전시킬 때마다 전혀 다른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쯤에서 생각나는 단어가 하나 있죠? 네, 카오스입니다. 일명 나비효과라고도 하죠. 카오스 이론은 천구백육십일 년 미국 엠아이티로 돌아갑니다. 기상학자인 에드워드 로렌츠는 당시 상당히 성능이 좋은 컴퓨터로 기상 예측 모델을 시험 중이었는데요. 정확한 법칙을 발견한다면 날씨를 예측하는 일도 가능하리라고 믿었죠. 로렌츠는 기상 예측 시뮬레이션을 한번 검토합니다. 이전에 출력한 데이터의 초기 조건을 컴퓨터에 직접 입력하여 결과를 비교해보고자 한 거죠. 그런데 시뮬레이션 결과가 애초와 달라져 깜짝 놀라고 맙니다. 애초 숫자는 영 점 오공육일이칠과 같은 소수점 이하 여섯 자리였는데 로렌츠는 간단하게 영 점 오공육처럼 소수점 이하 세 자리만 입력한 거죠. 천분의 일 정도의 차이가 전혀 다른 결과를 낳은 것입니다. 로렌츠는 천구백육십삼 년에 이 결과를 한 기상학자의 이론이 맞다면 갈매기의 날개짓이 날씨의 과정을 영원히 바꿀 수 있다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발표하고 이후 강연과 논문에서 갈매기 대신 더 시적인 나비를 사용했으며 초기의 미세한 변화가 결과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로렌츠의 발견은 흔히 나비 효과로도 불립니다. 카오스를 설명해주는 대표적인 전시물, 여러분은 잘 이해했나요?
감사합니다.